숨은 믿음의 영웅 갈렙은 진짜 남들하고는 다른 진짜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14장에 이 보이지 않는 숨은 믿음의 영웅 갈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토대로 우리가 꼭 배우고 또 확인하고 체험해야 될 게, 내게 있는 내 자신이 먼저 실력을 갖춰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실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쓸데가 없는 거죠. 쓸데가 없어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육적으로도 실력이 없으면 이 세상에서는 다 또 완전히 도태될 수밖에 없죠. 실력은 어떤 실력을 갖춰야 됩니까? 먼저요, 진짜 영적인 힘을 가진 실력을 가져야 됩니다. 영적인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영적인 응답을 제일 먼저 받아야 됩니다. 영적인 힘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세상 사람이 모르는 큰 힘이 하늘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입니다. 영적인 것이라고 하는 이 힘은 바로 복음을 말합니다. 복음. 그래서 내가 먼저 복음으로 완전히 딱 자리 잡고 확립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모든 문제 그 안에 다 끝냈다. 그 이름으로 다 끝냈다라고 하는 확실한 복음이 내 안에 확립되어야 됩니다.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고백하고 믿어야 됩니다. 이 복음 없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이 복음 가지고 가면 분명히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시고 인도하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걸어가면 하나님 축복이 계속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영적인 힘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자신이 영적 힘을 가지고 가면 얼마만큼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영적인 힘, 나의 응답을 말하죠. 그래서 이것을 아는 것을 보고 믿음이라고 하고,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을 보고 기도라고 합니다. 이 축복을 제대로 확인하고 체험하는 것을 보고 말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실한 믿음과 고백이 있으면 이 복음이라는 어마어마한 권세 아래 이 축복 속에 내가 있게 되죠. 그래서 이 복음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결론 내고 판단하고 복음으로 볼 수 있는 모든 눈이 열리면 그때부터 나의 응답이 달라요. 기도의 응답이 다르고 믿음의 응답이 다릅니다. 말씀의 응답이 달라요. 그 안에 모든 것이 숨어 있음을 깨닫고 체험하게 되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세상에 가는 곳에 걸어가는 모든 인생 속에 응답의 문이 열리죠. 반드시 증거가 옵니다. 증거, 증인되는 증거가 나와요. 이 증거가 나오니까 당연히 자신이 살고 현장 살리게 되죠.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승리하게 되죠. 자, 이 축복을 누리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이 축복을 누리는 데는 쉬워요. 정말로 하나님 살아계시고 말씀은 지금도 역사하고 정말 나는 내 속에 있는 불신앙 다 무너지고 하나님 바라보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복음만 붙잡는 그런 인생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갈렙처럼 조용히 있다가 어느 날 시간표 됐을 때 중요한 응답의 시간표를 보고 나오게 됩니다. 흑암이 세상을 다 덮고 다 사람들이 벌벌 떨고 있을 때 조용한 하나님의 사람, 이 믿음의 영웅, 이 축복을 누리고 있는 사람은 그때가 기회입니다. 전혀 흔들리거나 낭망할 필요도 없지요. 전혀 세상 육신에 자기와 믿음 생활에 좌우되지 않죠. 진짜 이때 이 사람은 뭐 했냐? 조용히 하나님 말씀 붙잡고 있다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루는 중요한 시간표를 알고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이 갈렙의 축복이 우리에게 반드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갈렙은 이 놀라운 힘을 어떻게 누렸냐? 세 가지로 누렸습니다. 첫 번째는 뭐죠? 모세의 왼팔 역할을 하면서 40년을 보좌한 사람이에요. 40년 동안 모세와 함께 광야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그 밑에서 하나님의 역사한 것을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말씀 속에서 복음 속에서 각인뿌리 체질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광야에서 일어났던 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가데스바네아에서 지금 헤브론 땅을 정복하는데 이 땅을 정복하는데 자기가 도전하면서 가야 될 이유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완전히 다 준다고 약속했던 그 약속을 놓치지 않은 거죠. 그 약속 붙잡고 나온 40년의 광야 생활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했는가 분명히 똑똑히 봤죠. 그 복음의 능력을 갈렙은 붙잡았어요. 45년 동안에 지금 복음 안에서 살아왔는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저는 하나도 안 변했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육신적으로는 늙어도 우리의 모양과 머리가 하얘지고 늙어도 내 영혼은 항상 청년처럼 빛나고 있어야 됩니다. 아멘? 믿음에 딱 서야 돼요. 복음은 늙지 않아요. 복음은 전혀 우리에게 한번 들어오면 평생 동안 나의 능력이 되지 늙지 않습니다. 복음의 영향을 받는 완벽한 사람이 돼야 돼요. 갈렙은 다 늙어 빠진 할아버지인데 여전히 자기는 청년이라 그랬어요. 그 말은 뭐냐? 나의 믿음은 똑같다 그 말이에요. 내가 붙잡은 말씀은 똑같다 이 말이죠. 가나안 땅 정복하고 온 땅을 다 너에게 준다고 약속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도 자기는 기억하고 있다 그 말이죠. 그 하나님 돌아가셨냐? 내가 늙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똑같다 그 말이죠. 이 고백을 여호수아 앞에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모든 백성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안에 있는 현장을 제대로 본 거예요. 가나안 땅에 많은 현장 보고 없는 사람들이 진치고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고 무서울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가나안 땅 안에 있는 영적 문제는 그리스도로 끝낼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아멘. 가나안 땅 안에 있는 모든 흑암 세력은 복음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 자기는 믿음 고백하는 거예요. 자, 이런 40년 동안 훈련받아온 갈렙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나안 땅 마지막 정복 앞에 있는 헤브론 땅 앞에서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갈렙처럼 이 축복의 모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항상 믿음에 서야 돼요. 복음 앞에 나를 봐야 됩니다. 복음으로 현장 봐야 돼요. 복음으로 환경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도전하는 겁니다. 아멘. 언약 잡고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있습니다. 그 언약은 우리가 붙잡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겠다고 주신 거예요. 이거를 갈렙이 붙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갈렙은 이 축복 속에서 현장에 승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 갈렙은 어떤 힘을 가지고 나가냐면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를 똑같이 섬긴 거예요. 갈렙은 여호수아의 시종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갈렙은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이 역사한 것을 보고 여호수아를 섬기면서 똑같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거예요. 광야를 지나올 때 모세를 섬기고 왔던 것처럼 똑같이 가나안 땅 정복 앞에서 여호수아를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땅 정복을 완성한다는 것을 붙잡은 거예요. 그걸 깨달은 겁니다. 그 외에 다른 게 없어요.
절대 시기, 질투, 많은 불신앙, 염려, 근심, 내 중심, 육신 중심, 사람 중심, 물질 중심, 이 모든 문화 중심, 많은 세상의 어떤 자기 이익 중심으로 간 게 아니에요. 완전 복음으로 간 거예요. 그렇죠? 갈렙은 오직 복음밖에 없었어요. 예. 복음으로 완전한 현장을 보고 정복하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본 겁니다. 이 축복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세상 살리는 응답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뭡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위기를 만날 때마다 갈렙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참 놀라운 사람이죠. 전에 정탐꾼으로 들어가서 정탐하고 왔을 때도 요셉과 갈렙이 믿음을 고백했어요. 위기 때마다 이 두 사람이 없었더라면 오늘날의 가나안 정복가 없었죠. 많은 열 사람이 전부 불신앙했어요. 두 사람이 믿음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우리에게 붙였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준다고 하지 않았냐. 근데 우리가 왜 속냐? 무엇이 문제냐? 하나님이 돌아가셨냐? 그 말이에요. 우리는 진짜 이 갈렙 같은 언약의 사람, 믿음의 사람, 진짜 영적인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아는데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끝난 거죠. 문제가 있다. 하나님은 그 문제를 뒤집어서 역사하는 시간표죠. 복음의 눈, 복음의 판단, 복음으로 가는 모든 인생길에 형통의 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축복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갈렙은 기꺼이 자기를 희생하는 거예요. 좋은 땅을 갖고 싶지만 이 중요한 시간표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을 만방에 알려야 되잖아요. 아니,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자기가 알고 있는데 피하면 되겠습니까? 피하면 그건 반대죠. 하나님이 주시는 유일한 기회예요. 마지막 하나님이 땅을 정복하는 헤브론을 갖게 되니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렇잖아요. 갈렙처럼 늙고 힘없는 자가 헤브론을 정복해봐요. 이 어마어마한 역사가 전 세계에, 아니 지금까지도 증거되잖아요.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다른 사람에게는 이거는 가기 싫은 땅인데 갈렙에게는 기회의 땅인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가는 사람은, 복음 가지고 가는 사람은 문제가 곧 축복의 열쇠입니다. 그렇죠? 위기가 곧 하나님의 능력의 기회예요. 중요한 시간표죠. 갈렙이 그걸 봤습니다. 그래서 전 이스라엘 백성이 불신앙이 없어지게 됐어요. 나중에 어떻게 됐냐? 오늘 15절 보니까 그 시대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랬잖아요. 갈렙 한 사람을 통하여 세상을 평정시켜버렸어요. 참 평화가 온 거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감히 사단이 역사할 수가 없어요. 모든 흑암 재앙이 싹 무너진 거예요. 이렇게 대단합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 말씀 묵상도 가장 하나님을 바라면서 믿음으로 해야 돼요. 진짜 내 안에 다른 동기 갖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복을 누려요. 진짜 하나님 말씀이 나의 행복이 되고 말씀이 나의 안식이 되고 이 말씀을 보고 묵상할 때 내가 즐거움이 돼요. 힘이 나야 돼요. 이 말씀이 나에게 부담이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복하게 묵상하면 그 말씀은 사실적으로 많은 열매가 와요. 그렇죠? 예? 많은 열매가 옵니다. 엄청난 열매로, 수만 배의 열매로 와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따라서 조금만 기도를 평안하게 하면 많은 여유와 많은 자기 자신의 누림이 생기죠. 사람이 죽어가는 가운데서도 평안하게 여유가 생기죠. 여유가 있고 세상을 많은 앞뒤 좌우를 다 보고 위아래를 보고 가기 때문에 절대 사단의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는 일이 없죠. 완벽한 성령의 인도를 받게 돼요. 그 속에서 기도가 평안하게 나옵니다. 응답받는 기도가 나오죠. 그러면 이 두 가지가 되면 어떻게 되죠? 삶이 변하죠. 모양이 변하죠. 응답이 오죠. 증거가 되죠. 다른 사람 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엄청난 일이 생기는 거예요. 현장 살린다니까요. 현장이 바뀌어요. 어떤 사람 가면 그 현장을 전부 갈등과 다툼의 이 소굴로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이 축복을 누리는 사람은 그 안에 있는 모든 갈등도 무너지게 됩니다. 그 단체와 집단 속에 있는 모든 흑암의 통로가 무너지게 돼요. 참된 안식과 행복과 교제가 나오죠. 엄청난 겁니다. 약간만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준다 생각만 해도 기적이 일어나요. 이때부터 놀라운 일이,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시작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실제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복음으로 보고 판단하고 결론 내리는 복음적 사고방식, 복음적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누리는 나의 삶이 완전히 체질돼야 됩니다. 그것이 내게 다 뿌리내려야 돼요. 그 내 안에 완전히 각인시켜버려요.
심지어는 우리 아이들이 돌아다녀도 하나님 큰 계획이 그 속에 있을 줄 믿습니다. 믿어버려야 돼요. 그렇죠? 사람이 내 마음에 안 맞나 하죠. 내 마음에 맞는 우리의 환경을 만들어가면 안 되죠. 하나님 계획을 보고 따라가야죠. 말씀 따라가면 됩니다. 내가 말씀 붙잡고 진짜 갈렙처럼 조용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시간표를 볼 수 있는 눈만 열린다면 모든 것은 다 바뀌게 돼 있어요. 설마 이상한 사람이 붙어도 그 사람이 살든지 죽든지 둘 중에 하나 한다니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잡혀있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건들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 그 어떤 무서운 두려운 존재가 나타나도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을 그 누가 꺾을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갈렙이 당당하게 나온 거예요. 이거는 만용도 아니고 허풍도 아닙니다. 갈렙은 언약을 가진 자요, 복음 깨달은 자요, 믿음을 가진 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간표를 본 겁니다. 그렇죠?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항상 고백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아멘? 네, 따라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네, 나는 믿음의 사람이다.
나는 믿음의 사람이다.
네, 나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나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네, 나는 세계복음화의 증인이다.
나는 세계복음화의 증인이다.
네, 그러면 모든 것이 바뀌어요. 이 축복을 가지고 걸어갈 때 우리 교회가 미자립교회 살리는 대표적인 교회예요. 진짜 1만 제자 세워서 지역 살리고 후대 살리고 시대 살리는 중요한 복음운동 회복하는 교회예요. 전 세계 살리는 전도운동의 주역이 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새 은혜를 주시고 또 예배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갈렙이 숨은 믿음의 영웅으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증인으로 나타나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갈렙처럼 현장 살리고 시대 살리고 위기 시대에 흑암 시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 세우는 참 전도자요, 전도운동의 모델이요, 제자 세우는 축복을 누리는 대표적인 사람이요, 미자립교회 살리는 중요한 모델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 참 믿음으로 완전 뿌리 내리게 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